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 디지털 사이니지를 통해서 그 CMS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브이픽셀의 신동엽 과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디지털 사이니지라는 품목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그 산업용 모니터라고 해서 DID를 좀 흔하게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DID를 통해서 메뉴보드를 송출한다고 하면 디지털 메뉴보드라고 명칭을 하고, 포스터를 송출한다고 하면 디지털 포스터라고 해드리고 있고요. 요즘에 픽업 시스템이라고 해서 매장에서 제품을 좀 주문을 했을 때 이제 모니터에 이제 번호 호출로서 좀 그런 시스템을 제공해드리는 회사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요즘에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많이 전환하는 시대다 보니까 기존의 아날로그 이미지로 된 메뉴판이나 유인물을 많이 사용하고 계시다가 최근에는 좀 DID를 필수적으로 좀 도입을 하고 있는 추세이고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솔루션의 이름 고고박스라고 하는데요. 일단 저희는 삼성전자 파트너사로서 삼성전자의 사이니지를 저렴한 가격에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손바닥만한 셋톱박스에 대한 고고박스라는 걸 1대1 매칭을 해서 네트워크 서비스로 그 지역에 구분받지 않고 컨텐츠를 운영 관리할 수 있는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보통 F&B 쪽 주로 타겟팅을 해서 디지털 메뉴보드를 좀 공급해드리고 있다가 최근에는 그 은행권이나 포스터를 좀 자동화하거나 이제 운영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은행권에서도 좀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리테일 분야 같은 경우에 뭐 타이어프로나 그 유니클로 같은 곳에서도 홍보 영상이나 좀 고객들에게 노출해야 되는 광고 영상 매체로 좀 많이 요청을 주고 계시고, 저희가 현재는 전국의 28,000여 대 스크린에 좀 유지 운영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컨텐츠 프로덕션 서비스인데요. 저희는 단순히 그 CMS만 좀 제공드리는 회사가 아니라 예전에 이제 저희 브이픽셀이기 이전에 해바라기 흑업이라는 그 웹 에이전시로서 컨텐츠 전문 인력들이 좀 내부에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매체에 맞는 일반 정보성 컨텐츠가 아닌 마케팅으로서 고객사의 니즈를 반영한 고객사만의 니즈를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거나 제안을 드려서 그 상품이 고객들에게 정확히 전달이 될 수 있도록 컨텐츠 기획부터 영상 제작까지 해드리는 회사이고요. 결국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서비스의 목적은 디지털 사이니지라는 시각 매체를 통해서 제품군이나 홍보를 해야 되는 대상을 통해 기획안을 해드리면서 그걸 마케팅적으로 활용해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뒤에 나오겠지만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브랜드의 고객 경험을 통해서 새로운 프랜차이즈를 하시는 분들에게 좀 BX, BI를 좀 제공해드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의 강점이 있는 회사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컨텐츠 운영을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대응하기 부족한 인력들을 좀 대신해서 유지 운영도 해드리고 있고요. 전매장 관리하는 것에 대해서 그 1차적으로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상이나 좀 카카오 채널 통해서 지금 받고 있고요. 일단은 원격으로 제일 빠르게 좀 조치를 해드리고 혹시 매장이 방문이 필요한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좀 접수를 해서 방문해서 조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요 수행 사례로 조금 저희 서비스 장점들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투썸 플레이스라는 좀 고객사의 전국 매장에 이제 1000여 개 정도의 디지털 메뉴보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뭐 풀배너라는 컨텐츠인데요. 실제로는 모니터 4개가 연결되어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게 한 개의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싱크 기능이 있다는 게 저희 좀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투썸이랑도 하게 된 계기는 결국 이 프로모션 영상 제작을 도와드렸던 걸로서 인연이 좀 되었는데요. 스토리보드부터 후반 영상 작업까지 저희는 자체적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광고 영상이나 홍보 영상 제작하신다고 하더라도 저희는 그 서비스를 디지털 메뉴보드 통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디야 커피도 저희가 수주함으로써 지금 컨텐츠나 이런 거는 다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CGV나 롯데시네마 이런 것 같은 경우에도 컨텐츠나 솔루션 제공해드리고 있고, 실제로 제품 사진 또한 저희가 다 촬영을 해서 이 영상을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실제로 이 영상에 콜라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거를 영상으로 촬영해서 컨텐츠에 반영을 해드렸었고, 실제로 시즈 촬영을 해놓은 걸 평상시에는 노출하시다가 MD 상품이 나오면 그 맞는 컨텐츠 제작을 해서 매체 활용도를 좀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머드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계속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매머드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소규모 점포를 대상으로 오픈하다 보니까 이 번호 호출 시스템을 쓰고 싶으신데 사이니지를 놓을 공간이 없으셔서 기존에 좀 메뉴보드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방안이 없냐라고 하셔서 저희가 실제로는 번호 키패드에 번호를 누르게 되면 10초 정도의 번호가 노출이 되었다가 다시 사라지게 되는 그런 기능도 개발을 해드려서 보통 한 100만 원 정도의 비용을 절감을 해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뒤에 다 똑같은 사례이지만 뭐 SPC 쪽에도 저희가 대형 미디어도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뒤에 이제 말씀드렸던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서도 다양한 미디어 형태로 저희가 설치 구축 다 해드렸고, 컨텐츠 제안도 해달라고 해서 실시간 정보성 컨텐츠들도 좀 제안해 드렸고, 총 10개 정도의 컨텐츠 제안 드린 거 다 채택이 되어서 신한은행 매장에 이제 디지털 포스터 가보시면 현재 저희 컨텐츠 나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한 컨텐츠 표출 기한이라는 기능과 전원 자동 on/off에 대한 기능도 개발 요청을 주셔서 그 자체 솔루션으로서 저희가 반영을 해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타이어프로 같은 경우에는 영업시간에는 일단 프로모션 상품이나 상품 포스터에 대한 걸 노출을 하시다가 영업시간 이전에는 본사 직원들에 대한 교육을 통해서 교육 프로그램을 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웰스토리라는 급식 사업장의 영양사들을 위한 좀 전용 기능을 개발해드렸고, 주간 식단을 편성할 수 있는 기능으로서 좀 매우 용이하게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단은 CGV나 투썸 같은 경우에 광고 매체도 운영 관리를 해드리고 있어서 광고 매체에 대한 리포트도 저희가 다 수집이 가능하고, 이걸 데이터적으로 이제 월에 한 번씩 제공을 해드려서 이제 광고 대행사 쪽에 전달을 해드리는 기능도 좀 개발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짧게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브이픽셀 신동엽 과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동엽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디지털 메뉴보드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20년 이상 한 회사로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 브이픽셀이 다른 회사들도 많이 있거든요. 우리 그죠? 디지털 사이니지 쪽으로 많이 있는데 그런 회사들보다 이제 특별히 이런 점이 더 뛰어나다 하는 장점을 좀 자랑을 좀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저희 브이픽셀은 일단 CMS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계에서도 컨텐츠로서 저희가 좀 장점이 있는 회사이고요. 컨텐츠라는 것은 결국 고객사의 니즈에 맞춰서 제작을 하는 것도 있지만 저희가 저희의 고객 경험으로서 고객사에 맞는 브랜드에 맞는 그 컨텐츠를 제안을 드릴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고요. 그 기획안을 토대로 높은 퀄리티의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제공해 드릴 수 있다는 게 저희 업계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전 가맹점에 그냥 동시에 싹 바뀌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매장별로 운영도 가능하고요.
예.
보통 저희가 매장별로 운영을 도와드리곤 있지만 결국 본사에서도 운영 관리가 편하게 하려면 통합해서 사용하시는 걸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게 시간과 비용이 많이 절약되겠네요.
당연히 일단 CMS 솔루션을 찾게 되는 이제 프랜차이즈 본사분들에서는 예를 들면 솔루션 사용하고 있지 않다고 하면은 매장에 직접 가셔서 컨텐츠를 바꿔야 되는 행위도 해야 되시고요. 반대로 인쇄물이나 홍보물 배포에 대해서도 시간 절약과 비용 절감에 대해서 저희 CMS 솔루션을 찾게 되고 있다고.
혹시 음악도 뭐 이렇게 한꺼번에 다 통일되게 하죠?
음원 서비스는 사실 제공은 해드리고 있지는 않고요.
네. 네.
디지털 컨텐츠로서만 저희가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브이픽셀이 프랜차이즈 본사들에서 많이 찾을 것 같은데 프랜차이즈 본사하고 우리 같이 하게 되면 이런 점은 정말 장점입니다 하는 부분을 좀 자랑을 해 주십시오.
네. 그거, 예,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동일한데요. 일단은 인쇄물에 대한 홍보물을 줄임으로써 배포 시간이나 아니면 비용에 대한 부분이 절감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일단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직접 매장에 방문하지 않아도 원격으로서 컨텐츠를 전 매장에 유지 운영 관리가 가능한 점, 그리고 그 유지 운영이 본사 인원들로서 운영이 어렵다고 하면 저희가 직접 운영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CMS 솔루션을 쓴다고 하시면 높은 퀄리티의 컨텐츠와 마케팅으로서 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제공함으로써 시간 절약과 비용 절감에 대해서 좀 메리트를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브이픽셀 신동엽 과장님께 꼭 연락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